카양겔 3관문도 피가 11억이었는데 요것도 피가 이거는 15억이네요. 이제 확실히 피가 좀 많이 올라갔네요. 아이 집에 <laughs> 수라결 끊을 수 없지. 그리고 하나만 생겨야 되나? 어떻게? 아, 우린 검은색. 그냥 터져버리네요. 이거 아픈데? 아픈데. 아, 이거 이제 안 보이던 장판들이 다 보이네요. 좋게. 폴짝폴짝. 카운터 타임슬랩. 아, 이제 위에 솔로 모드부터는 확실히 카운터가 좋네요. 쳐주니까 순간적으로 딜타임이 확 걸리긴 하네요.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아, 큰일 났네. 이거 내정화로 풀어야 되는 거면은 아야. 그리고 이거 내가 잡히면 어떻게 되지? 이거 잡혀야 되는데. 자, 잡혀봅시다. 아, 잡히면은 바로 파해가 되네요. 그리고 이거 나 검은색 껴야 되는데? 저기요? 저기 초록색 들어가도 되나요? 엥? 그러면 검은색은 들어가면 안 되나요? 잉? 잉? <laughs> 뭐 딱히, 아, 방어막이 생기네요. 제가 제 색깔이 들어간 거는 방어막이 생기네요. 그리고 90줄까지 타임 어택이죠. 네, 90줄까지 타임 어택은 똑같고. 자, 사제들 따라갑시다. 만약에 사제들이 위에서 나오면은 위로 가야 됩니다. 아, 이것도 지나가기 편하고.
기다렸다가 물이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건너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마우르그가 일찍 가면 점프, 점프, 점프를 엄청 합니다. 그 다음에 잠기면 넘어갑시다. 그러면은 한번 떨어지고 끝이에요. 찔리기 싫어요. 안돼. 올라갑시다. 마구마구.
신성한 종소리가 악마의 기운을 정화하고 있습니다. 계속 종을 울려 악마를 억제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나오네요. 이거를 죽여주고, 그리고 바닥이 검은색으로 바뀌면은 들어가야 됩니다. 오케이. 저기 마비독, 마비독, 마비독. 안돼, 안돼. 이게 이속 감소가 있어서. 그리고 이렇게 마비독을 많이 맞으면 이렇게 마비가 돼버립니다. 꽂혔. <laughs> 축하. 올라갑시다. 그리고 55줄에 히든 이난나도 똑같이 발동되는지 한번 봅시다. 그래서 이난나를 쓰면 똑같이 되네요. 무력화 해주고 이후에는 똑같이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저 악마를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 패턴은 이제 요 밖에 있는 거를 있자 그러면은 질병의 권능 조각을 받아요. 요거를 3개를 얻으면은 질병의 권능을 얻고, 요 질병 아파요. 나한테만 다 오니까 조금 관리하기 어렵네요. 이거를 10스택, 스택이 10개 되기 전에만 밖으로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서 종이 땡땡 울리는 거는 종을 울릴 때마다 이 방어막이 생겨요. 그러면은 땡 하면은 방어막이 생기고, 우리는 이렇게 방어막을 까주고, 그리고 이거 중첩에 따라서 이제 마우루가 더 세지기 때문에 최대한 방어막을 까줍시다. 방어막을 까주고 16줄 회복하네요. 그리고 이난나를 쓴 다음에 떨어지는 곳에 바로 실리안을 써주면 될 겁니다. 몇 줄까지지? 한 11줄까지네요. 좋습니다. 들어가세요, 마오르고님. 오케이.
들린다. 너의 육신이 부패하고 심장이 멎는 그 소리가.
이제 피가 22억이네요. 좀 많이 높아졌어요. 속수는 하나만 나오네요. 아, 아니다, 두 개 나오네. 번 돌리기일 텐데 보자.
보잘것없는
어떻게 바뀌었을라나? 일단은 똑같이 있고, 뭐지? 방금 이거 동그란 거 뭐지?
도망칠 수는 없다.
이게 뭐지?
죽음은 결국 너를 찾아 탐식하리라.
일단 가봅시다. 이거를 아닌데? 이걸 여기다 던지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를 여기다 던져야지 정화가 <laughs> 되네요. 이거를 여기다 던지면은 정화되고, 이것도 여기다가 던지면 정화되고, 오케이.
냄새가 나는군.
좋습니다. 이것도 똑같네요. 메두사 나오는 타이밍도 수건 돌리기 하고 메두사 나오고, 그 다음에 까꿍. 안돼, 어디가?
카운터 제발 안돼. 갖고 피해주고, 그 다음에 호롱불. 옆에 해골이 빛날 거예요. 빛난 거에 반대로. 해골이 빛나면은 반대로, 해골이 빛나면 반대로, 또 반대로. 봐요. 빛난 거에 항상 반대로 간다고 생각하면은 편하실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메두사. 아우, 카운터 타이밍 너무 안 좋네. 오, 이걸 혼자 피하고. <laughs> 와, 이 진짜 1인 다역이네요. 1인 다역. 카운터 치고 풀을 받고, 이거는 이제 히든 실리안 하고 써야겠죠. 없어지면은 히든 실리안.
지금입니다.
백. 해충은 무조건 걸릴 텐데 그때 패턴이 겹치거나 하면은 아플 텐데. 일단은 여기서 던져놓읍시다. 일로 오세요. 가로질러 오세요. 갑시다. 피해주고 정화하고 올 때까지 기다리고 들고 노란색 안에다가 던지고 또다시 노란색 안에다 던지고 또다시 노란색 안에다 던지고. 으차, 저기 멀리 던져요.
어딥니까? 아, 위치 너무 좋아요. 마구마구 때려줍시다. 이제는 없으니까 딜을 쭉쭉. 아야, 빠지고 보자. 이러고 용출되면은 파괴 패턴이거든요. 파괴를 시켜줘야 되는 패턴인데 파괴 수치가 얼마나 센지 한번. 파괴 폭탄 던지고 파괴, 그리고 카운터 치고.
테란의 긍지를 보여주마!
오오오, 못 쳤어. 아, 생각보다 엄청 널널하네요. 안 쫄아도 되겠다. 이거는 스페이스바로 널널하네요. 실리안 하나면은 일단 깨지긴 하네요. 근데 브레이커가 파괴 스킬이 좀 많긴 해서 다시 서퍼스로도 한번 와보겠습니다.
부패가 대지를 뒤덮을 것이니 피어오른 질병이 네 눈과 심장을 파먹고 자라리라.
와, 와. 일단 랜턴이 없어졌으니까 크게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없어서. 그리고 이것 또한 랜덤 자리네요. 매번 똑같은 자리에 분신들이 생기는 게 아니고. 그리고 확실히 무력화 피해 증가를 줄여주는 게 훨씬 편하겠네요. 이거는 벨카 패턴. 자, 아까 전에 제가 중간에 있는 친구를 이용을 못했는데 이번엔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이어받았고 여기 위에 있는 친구한테 달았다가 저가 없어지면은 다시 받아서 요런 식으로 혼자서 이어달리기를 해준 후에 여기서 무력화를 해주고 실리안을 씁시다. 이게 뒤에 어차피 혼자라서 제가 한번 택틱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차피 원래도 실리안을 쓰기도 쓰고 해야 그러면 낫이 떨어진 곳에 들어가고,
최악의 의식을 시작한.
자, 육각이죠. 아까처럼 움직여야 될 것만 움직입시다. 좋아요. 움직여 놓고, 다음 요거 움직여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끝이 나죠. 두 개 정도 개인이 만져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낙인이 없어졌을라나?
악마들을 보기 위해
일단은 왕폭파 뺄고 다시 한번 더 카운터 보자. 생기긴 했네? 그지? 이렇게 생긴 거지. 이게 그러면은 장판이 생기나?
빛에 찌든 노예, 낙인을 찍어주마.
낙인.
영원한 밤을 경배하라.
이거는 최대한 떨어져야 되는데, 아니 이속이 이만큼 빠른데? 아, 생기네요. 아, 바닥이 생기네. 그러면은 지워주고 다시 나가서 딜 해주고 무력화.
그리고 히든 에스더를 위해서 에스더를 좀 아껴야겠죠. 그리고 보자. 이걸 할 때 들어가 버려. 이걸 할 때 들어가 버리죠. 그러면은 촉수 터지는 거 조심하고, 오, 납 조심하고, 피하고. 그러니까 이게 원래 그 대각선 앞에 있다가 뭐야, 아, 이 패턴이구나. 이거는 그냥 피해주면 됩니다. 똥 피하기, 똥 피하기, 팡팡팡. 30줄이 되면은 지형 파괴 들어가죠. 이러면은 끝이네요. 크게 달라지는 거 없고, 똥 주변에 장판이 깔리긴 하는데 크게 빨리빨리 안 깔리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이게 1600 캐릭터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처음 맛보기로 맛보고 또 저 스펙으로도 깨지는지 확인해 봅시다. 이제는 12줄까지 쭉 밀어주면은 됩니다. 이게 몹 잡는 게 이제 빡센데? 맞네. 몹 잡는 게 많이 빡센데? 일단은 계속 때리다가 보는 거 보고 쓰고, 이제는 히든 에스더 일리아칸 요렇게 마무리 됩니다.